마치 중국이 과학기술이 성장하고 뭐 요즘 일, 뭐 해군 함대 만든다고 깝치고 뭐 이제 농업 생산량 늘리고 지금 뭐 일대일로 한다고 프로젝트하고 뭔가 교차하고 있죠.
음. 예, 그죠. 예. 똑, 또 똑같네요.
<laughs> 뭔가 싱크로가 막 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예.
막 잘 나간다고 했어요.
예.
그랬는데 이런 잘 나간다고 했던 독일이 지지요.
예.
대영 제국한테. 그때 미국은 아직 강대국이 아니었으니까 일 차 세계대전 때까지 독일은 강대국이 아니었습니다.
예, 예.
아, 미국은.
예, 예, 예.
자, 그래서 이 프리츠 하버라는 사람이 바로 아까 얘기했던 질소 비료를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그렇게 유명하지 않습니다.
음.
왜냐, 이 사람이 이게 참 희한해요. 이 사람 유태인이에요.
예.
유태인인데 이 사람의 과학기술로 유태인들을 아우슈비츠에서 죽일 때도 이 사람의 <laughs> 기술이, 독가스 기술이 들어가요.
음.
뭐 어쨌든 그런 아이러니한 사람이지만 어쨌든 이 사람이 결국 독일 발전의 집단 그런 했죠.
음. 예.
여기 나오죠?
음.
나치의 집단 수에서 죽임을 당했는데 친척이 이때 하버가 만든 독가스인 치클론이 사용됐다.
예. 어.
자기 친척을 죽이는데 자기가 개발한 독가스가. 이게 아이러니한 참 비운의 과학자예요. 그것도 유태인 과학자.
예.